안경사 국가고시 일타 강사 복쌤의 어, 오늘은 교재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영상을 어, 찍어 보았습니다. 자, 안경사 최종 모의고사, 어, 그러니까 모의고사 형태로 된 문제집이 하나 출시되어 가지고 어, 책 소개와 음, 구매 어, 링크, 구매 사이트 이런 것들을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그래서 보시면 음, 유튜브 복쌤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 제 작년에 라이브에서 언급한 적이 있었는데 뭔가 준비하는 게 있다라고 한 적이 있는데 제, 제가 공부하면서 어, 강의하면서 도움될 것 같은 내용들 또는 그 관련된 문제들을 가지고 모의고사를 하나 어, 책을 내게 되었고요. 그래서 좋은 출판사에서 어, 연락이 와가지고 음, 저한테 의뢰를 해주셔서 제가 일 년간 정도 준비해서 이렇게 하나를 또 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거에 대한 설명을 간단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름은 이천이십사 어, 안경사 최종 모의고사 이렇게 되어 있고요. 총 모의고사 오 회분이 들어가 있고, 음, 그리고 앞에 이제 간략한 키워드들, 음, 간략하게 전과목은 아니지만 키워드들 큰 과목들만 우선 좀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해설도 되어 있고요. 그리고 모의고사 문제는 어, 완전 뭐 새로운 문제를 만들거나 이러지 않았고요. 그리고 기존에 있는, 그리고 뭐 기출에 출제되었던 문제들을 최대한 참고해서 어, 도움이 될 만한 것들, 그리고 우리가 꼭 알아야 되는 유형들의 문제들에서 약간씩 변수를 주거나 이런 식으로 형태로 해서 문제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음, 최대한 수정 걸쳐서 어, 해, 만들긴 했는데 혹시나 또 뭐 오타나 오류가 있으면 언제든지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또 이제 잘 적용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자는 저와 어, 그 이종화라는 분과 함께 제했고요. 음, 가격은 삼만 원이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대부분 저 출판사에서 어, 십 퍼센트 할인을 하고 있고, 그리고 뭐 개인 카드에 따라서 뭐 적립금이나 이런 것들을 사용하면 더 싸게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 어, 지금 조금씩 할인해서 팔고 있다라는 거고요. 출고 예정일은 이 영상을 찍는 유월 이십팔일, 이월 이십구일, 뭐 금요일, 토요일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우편 발송하게 되면 빠르면 토요일로 받으시는 분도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어, 뭐 칠월 초 정도에, 칠월 일, 이, 삼 정도에 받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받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출판사는 시대고시기획, 시대교육이라는 출판사인데, 어, 여기는, 음, 보건계열 책보다는 지금까지는, 음, 뭐 초중고 학습, 그 문제집, 그리고 뭐 다양한 자격증에 관련된 문제집들을 집중해서 많이 나와 있고요. 서점에 가시면 빨간색 표지로 된 책으로 해서 딱 진열되어 있고 한 코너를 담당하고 있을 만큼 엄청나게 큰 출판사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 출판사에서 음, 보건계열 자격증 또는 면허증, 정확하게 면허증이죠. 면허증 시험에 대한 부분도 우리가 도전을 해보자라는 취지하에 어 이제 치과위생사, 뭐 임상병리사, 그리고 어 제가 알기로는 음, 안경사가 이제 저희가 처음이고요. 어 이렇게 해서 등등의 의료기사 등에 관한 음, 책들을 조금씩 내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 중에 안경사는 복쌤에게 연락이 와서 어 제가 잘 상의해서 한다고 했고, 일 년 준비 과정을 통해서 잘 도와주셔가지고 이렇게 내게 됐습니다. 어, 유형은 모의고사 형태입니다. 제가 모의고사 형태로 한 이유는 지금, 어, 대학 서림에서 나와 있는 문제집, 어, 전과목의 문제가 수, 나와 있는 문제집이 있어요. 이제 그건 있지만 우리가 어쨌든 시험은 구-, 모의고사 형태로 된 이백오십 문제 교시가 나눠져 있는 걸로 치다 보니까 그러한 형태를 먼저 연습해 볼 게 필요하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모의고사는 대부분 사설, 학원 모의고사를 사서 쓰다 보니까 제 학생들 같은 경우는 학교에서 이제 같이 구매를 하-, 공동 구매를 하니까 괜찮은데, 재수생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개인적으로 구매하기가 힘듭니다. 그러니까 음, 예전에 있는 문제를 그대로 다시 보거나 이럴 수밖에 없어서, 어, 모의고사 형태로 내는 게 조금 더 경쟁력이 있을 거다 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모의고사형 딱 오 회분 정도, 뭐 오 회분 분량으로만 해서, 어, 출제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받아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책의 표지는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자, 여기, 음, 무료 강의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제가 여기에 뭐 이거에 관련된 내용들을 지금 많은 영상으로도 올려놓긴 했지만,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문제를 전체를 하지는 못하지만 일부를 뽑아서 라이브나 라이브 수업을 통해서 중간중간에 이 학기 과정 동안 꾸준하게 할 겁니다. 그래서, 어, 무료 강의 제가 스스로 할 수 있다라는 거 이제 말씀드리게 되는 거고요. 자, 이거 이제 구매처는 제가 초반에 올린 영상 하나 보면 교보문고만 업로드 했었었는데 많은 분들이 벌써 선주문을 해주시고 구매 리뷰를 남겨주셔가지고 먼저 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리면서, 지금 이제 큰 출판사인 알라딘, 예스이십사, 뭐 쿠팡, 네이버 쇼핑 등등에서도 모두 다 지금, 음, 저희 책을 온라인으로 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큰 사이트 어디든 본인이 가입하셔, 하셔서 이득을 조금이라도 볼 수 있는 사이트에 들어가셔가지고 구매하시면 좋고요. 그래서 본인한테 최대한 할인도 되고 도움받을 수 있는 방법으로 구매를 하시면 되겠고요. 전체적으로 다 지금 원래 삼만 원에서 삼만 원에서 십 퍼센트 보통 할인을 해서 어, 이만 칠천 원 정도에 판매하는 것으로 제가 확인을 했으니까, 어, 이렇게 구매를 하시길, 어, 구매를 하셔야 된다면 이런 사이트에서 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구매하셨다라고 하면 제가 감사한 마음으로 구매 이벤트를 제 복쌤 자체적으로 하려고 하는데, 어, 여러분들이 책을 구매하시고 어, 택배 와서 수령한 것과 수령한 사진과 리뷰를 남긴 것을 모두 이제 사령, 사진을, 음, 남겨주시면, 저에게 사진을 남겨주시고 구독자 인증을 해주시면, 이게 보-, 요 아이디로 카톡으로 개인톡으로 사진을 보내주시고 구독자 인증을 해주시면 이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어, 제가 커피 쿠폰, 기프트, 기프티콘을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생각은 많은 분들이 뭐 응모하신다고 하시, 하게 되면, 음, 이제 우리가 도움이 되는 이제 저의 복쌤의 장점이 삼십육 회 기, 어, 기출문제 풀이집도 이제 따로 준비할 생각인데 이거에, 이거를 드리는 이벤트도 한번 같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많은 분들이, 어, 무조건 구매달라가 아니고 아직 준비한 책이 없거나 나는 재수생이라서, 어, 마땅한 책이 없다 이러신 분들은, 어, 하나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한테 카톡으로 보내주는 기간은 칠월 이십칠일 토요일까지만 제가 받을 겁니다. 받고 추첨은 칠월 이십팔일 일요일 날, 어, 일요일 날, 음, 낮 시간에 아마도 할 것 같아요. 낮 시간이나 저녁 시간 보고 미리 공지 후에 라이브를 통해서, 어, 이제 추첨을 하는 것을 인증을 남길 거고요. 음, 남겨서, 음, 이분 다시 개인톡으로 해서 그 개인톡 받은 거기다가 이모티콘, 아, 기프티콘을 쏘거나 이런 식으로 하겠습니다. 어쨌든, 어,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하시면, 음, 여러분들이 구매하시면 되고요. 어, 나는 그래도 이 기존에 공부하던 책이 있다, 모의고사가 있다라고 하신다면 무조건 구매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 도움이 된다 라고 생각할 때 해주시면 되고, 저는 여러분들이 꼭 보-, 보아야, 보아야 될 도움이 될 것 같은 문제 최대한 수록을 했으니까, 어, 구매하신 분들한테는 어쨌든 도움이 될 거라는 것은 말씀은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간단 영상 하나 보면, 음, 제가 이렇게 어제 검색을 해봤습니다. 이제 네이버에서 안경사 모의고사 이렇게 검색을 하게 되면, 전에는 이렇게 교보에 하나만 나왔었는데 이제 인터파크, 알라딘, 뭐, 뭐 여러 가지가 나와요. 이제는 음, 인터파크 제가 안 인터파크, 알라딘 뭐 밑에 쭉 나오죠. 어, 쿠팡도 나오고, 어, 많이 나와서, 어, 본인 십일 번가도 나오고 본인이 아이디 가입되어 있고 할인 받을 수 있고 포인트 적립할 수 있는 사이트에 들어가서 구매하시면 되겠고, 거기서 리뷰도 남겨주시면 좋고요. 리뷰까지 인증 사진으로 남겨가지고 저한테 보내주시면, 어, 감사하겠습니다. 음. 자, 자, 내용을 한번 볼게요. 내용. 음. 인터파크 걸 검색해서 들어간다고 했을 때, 어, 자, 이런 식으로 모의고사 오 회분이라고 되어 있고 포인트 적립도 해주고 할인도 됩니다. 그리고, 어, 이렇게 모의고사 오 회 해설, 뭐 빨리 보는 키워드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음. 자, 다음에 뭐 이렇게 키워드들 빨간 키라고 해서 키워드 정리, 모의고사 오 회분 관련된 해설, 어, 디테일하게 해설 다 해놓았고, 음. 자, 그리고, 음. 자, 같이 봐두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함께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자, 알라딘 들어가면 또 알라딘에서 이렇게 또 나와 있고, 음. 자, 시험을 합격을 위한 지름길 이거 보시면 충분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음. 문제 풀시다가 질문 있거나 하시면 언제든 저한테 또는 단톡방에 또는 유튜브 댓글로 글 남겨주시면 제가, 어, 충분히 답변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어, 여러분한테, 어, 언제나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음, 문제집을 출제했고, 어, 그리고 저는 수험생 모든 분들을, 어, 응원합니다. 올해 잘 준비하셔가지고, 어, 올해 꼭 마무리하시길 말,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내년에는 씨비티 시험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변수가 있기 때문에, 변화가 생기기 때문에 올해 마무리하시는 것을 적극적으로 권장드리고 여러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 그래서, 음, 필요하신 분들 구매하는 것을 추천드리겠고요. 어, 언제나 안경사 국가고시 공부는 어, 복쌤, 그리고 졸업하시고 나서 안경사 공부도 복쌤에서 함께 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추천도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어, 문제집 구매하신 분들은 리뷰 남겨주시고 인증샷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어, 새로 나온 저의 어, 문제집을 어, 소개하며 하는 영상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